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메이크업을 받으러 왔습니다. 저스트 메이크업에 성수동 프린스로 나오신 리우 원장님을 이번에 알게 돼가지고 메이크업을 받으러 왔는데 입구가 어디지?
빨간 머리의 아티스트 분이신데 되게 아이돌 같이 생기셨더라고요.
저는 지금 성수동에서 샵을 운영하고 있는 성수동 프린스라고 합니다.
칠 층의 리우 메이크업. 어? 안녕하세요.
모시러 나왔습니다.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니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저 어떤 메이크업 하죠? 제가 좀 데일리 메이크업 말고 좀 튀는 거 해달라 그랬거든요. 아니, 저스트 메이크업 때 워낙 그 화려한 메이크업을, 아, 이 메이크업 할 예정이에요, 제가?
네. 저 메이크업 하실 예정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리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떨리는데요.
저도 떨려요. <laughs> 그런 메이크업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어, 그럼 눈썹도 처음 지워보시겠네요?
눈썹을 지워요, 오늘?
눈썹 없어질 예정이에요.
Oh my god.
오늘 중간에 뭔가 어, 괜히 왔나 싶으실 수도 있긴 하지만 <laughs> 당황하지 마시고 오늘 최대의 컨텐츠가 있죠?
뭐예요?
제가 헤어해드리는 거.
아, 그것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헤어스타일 잘하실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이제 슬슬 눈썹을 지워볼까요?
어, 네.
<laughs> 요 풀로, 요게 학용 풀이에요.
어떻게 지워요? 풀로? 이거 진짜 그 종이 붙일 때 쓰는 그 풀이에요?
네, 네, 그냥 학용 풀이에요. 당황하지 마시고. 요게 해외 그 아티스트 분들이나 드랙퀸 분들이 요거를 주로 사용하시거든요.
어.
그래서 얘를 <laughs> 떨리진 않으신가요?
어. 오. 네, 재밌어요. 제 채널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눈썹을 지우기 위함인 거예요?
이게 눈썹을 지우기 전에 질감이 보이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살에다가 그냥 딱 붙여놓는 거예요.
아, 아하.
매끈하게. 근데 지울 때 조금 빡셀 수도 있긴 해요. 오늘 지우고 가시나요?
음흠. 어, 제가 <laughs> 일곱 시 반에 저녁 미팅이 있는데 갈 수 있는 메이크업인가요?
어, 아, 아니요?
아니. <laughs>
아까 보시지 않으셨어요?
네.
네.
오호.
가실 수 있으신가요?
갈 수? 뭐, 갈, 뭐, 마음에 들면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저는 못해요, 일단.
오.
<laughs> 사실 이게 찍은 지 진짜 꽤 좀 됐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약간 <laughs> 기억이 약간 아리까리한.
아. 기억이 안 나.
그리고 이제 파우더로
음흠.
끈적거리는 것 좀 덜하게 픽싱 해놓습니다.
오, 느낌 이상해.
지금은 그때 썼던 게 유통기한이 지나가지고 <laughs> 이제 그래서 요걸로, 요거 아이 프라이머입니다.
상관없어요. 음, 이건 뭐예요? 아이프라이머?
아이프라이머를 립에 바르는 거예요?
눈썹에다가요. 그래서 아마 약간 이런 분홍빛 도는 컬러들 위주로 사용할 거예요.
아, 눈썹에다가?
아무래도 눈썹 컬러가 진하다 보니까 밑에 있는 컬러가 안 보여야 되거든요.
음, 이런 일반적이지 않다고 할 수 있는 이런 메이크업들, 아는 메이크업 어디서 배워야 돼요?
네. 이게 사실 저도 배운 것보다 그냥 혼자 크리에이터도 했었어서 막 혼자서 고군분투하면서 얻어낸 결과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음. 아하.
물론 배우려면 학원 같은 데 가면 좀 아트스러운 그런 메이크업들이나 분장 같은 것들도 할 수 있으시니까 그런 데 가시면 되긴 하지만 일단 저는 거의 독학에 가까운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럼 다른 크리에이터들이 하는 것도 참고하고 본인이 이러면 되지 않을까 해서 자기 얼굴에서 해보고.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하.
그래서 해외 이제 크리에이터 분들도 많이 보고 국내에서도 좀 분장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예전에 유튜브에는 어디 학교나 미용실 같은 데서 유튜브를 진짜 많이 했었었잖아요.
음.
처음 유튜브 막 붐 일어날 때.
음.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많이 보고, 물론 그때부터 보고 <laughs> 있긴 했지만 <laughs> 그 뜻이 아니었는데 <laughs> 오해 말아주세요.
옛날 사람. <laughs>
눈썹 처음 지워보시죠.
네, 저 지금 깜짝 놀랐어요. 오.
이렇게 눈썹 컬러를 붉은 빛으로 눌러놔야 돼요.
우와.
밑에 있는 검은색 털들이 깔리면 푸르게 변하잖아요. 이 푸른 빛이 덜 비쳐요.
아. 아. 어, 진짜 못생겼는데.
너무. <laughs> 이 다음에 저는 아예 컨실러를 스파츌라에다 이렇게 덜어서 올려 붙여놔 버릴 거예요.
<laughs> 진짜 거의 분장 느낌이다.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쫙쫙 올려 붙여서 최대한 마찰이 생기지 않게 이런 식으로 해놓고 분첩으로 얘를 이렇게 눌러서 아예 그냥 쫙 밀착되게.
아. <laughs> 이거 누구야? <laughs>
아까 말씀드렸죠? 이, 여기 괜히 왔나 싶은 <laughs>
웃는 모습도 지금 너무 딴 사람 같아. 이 메이크업 룩 이름이 글램지였나요? 글램, 글램 그런지?
글램 그런지인데 이게 원래 패션 용어더라고요.
글램 그런지가?
네.
아.
패션 용어랑 음악적인 그런 느낌으로 알고 있는데 진짜 열심히 연구했거든요.
네.
이거 요번에 그 준비하면서.
네.
근데 사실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정말 열심히 찾아보고 했는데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 생각보다 글램과 그런지 따로따로는 되게 많은데 이걸 두 개를 합쳐놓은 그 카테고리가 많이 없어서 꽤나 고생했었습니다.
아. 아. 근데 잘 몰라도 안다고 해야 좀 있어 보이는 거 아니에요?
커트. <laughs> 네, 근데 정말 모르겠어요. <laughs> 이젠 얘기할 수 있다. 이 <laughs> 이것도 어디 가서 오피셜하게 얘기한 적이 없어요. 사실 제가 처음에 했던 게 크루엘라 느낌의 메이크업이어서 되게 색감도 쨍하게 올라가고 뭐 깃털이나 이런 되게 화려하게 올라가는 요소들이 많았었어요.
오. 네. 음.
그래서 두 번째는 뭔가 좀 자중하자. 자중하자 해서 아 그러면 여자를 했으니까 남자 모델을 해야겠다.
음.
그런데 원하는 건 뭔가 드랙이라든지 락시크나 제 감성에 맞는 그런 것들을 좀 하고 싶었는데 앞쪽에 또 다 선택을 하셔서 이걸 일, 일단 놓쳤어요.
음. 음. 음.
놓쳐서 아 그럼 뭐 해야 되나 하고 계속 고민하다가 사실 머리를 계속 썼던 게 아 그냥 떨어져도 방송에 안 나오고 떨어지는 것보다 그냥 떨어지더라도 방송에라도 나오자 해서 박태윤 선생님이 그걸 먼저 카테고리를 고르셨어요.
음. 음.
그래서 저거다. <laughs> 저분은 굉장히 방송에서도 유명했던 분이니까 분명히 방송에서도 비춰질 수밖에 없다.
음.
그래서
저분하고 붙으면 통편집 없다.
네, 냅다 가서 했죠.
아. 아.
그래서 그 전략이 잘 먹혔던 것 같아요.
음. 그라운드에서 탈락하신 건가요?
어, 맞아요.
아하.
그 다음에 이제 나오질 못했어요.
그렇구나.
오늘 탈락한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쉽다. 더 재밌는 메이크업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아, 이제 수분 에센스로 스킨케어 해야 되는 부분들 쫙 수분부터 채워놓고 있어요. 그날은 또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옆에다가 선풍기 켜놓고 말리면서 스킨케어를 빨리빨리 했었거든요.
네.
근데 굳이 안 그랬어도 됐었을 것 같긴 해.
음.
시간이 많이 남았더라고요.
음.
한 삼십 분 놀고 있었어요. 괜히 놀았죠. <laughs> 더 할걸.
하나라도 더 했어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신기하신가요?
네. 이 메이크업 따라 표정도 살짝 바뀌는 거 아시죠?
그럼요. 그 에티, attitude 있어야 돼요.
네. 아니 제가 한번 컨텐츠에서 여장을 한 적이 있거든요.
네.
서호 원장님한테 메이크업 받았어요.
본 것 같아.
서호 원장님, 근데 뭔가 실제로 예뻐지더라고. 예뻐지는데 내가 거울 보는데 자꾸 예쁜 표정을 짓는 거야. <laughs> 너무 열받게. 내 스스로한테 너무 열받게. 근데 진짜 메이크업 따라서 이게 태도가 달라지더라고요.
그럼요. 눈 한번 감아주세요. 음, 벌써 이쁜데요?
어디 가요? <laughs> 누구노?
<laughs>
누구야 이거?
오늘 이후로 저 안 보시는 거 아니죠?
아니요, 지금 너무 좋은데요?
<laughs>
찐으로? 언제 이런 고퀄 메이크업을 받아보겠어.
아이, 거리라뇨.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마다하진 않을게요. 그날 홀 모양을 되게 독특하게 땄어서 앞부분 위주로 이렇게 C자 형태로 돼 있는 홀을 팠었거든요.
네.
큰일 났다. 지금 카메라 보일 때마다 엄지척하고 있어.
그니까.
<laughs> 너무 오랜만에 롱폼 찍느라.
<laughs> 이러고 저녁 미팅 가야겠다.
어? <laughs> 혹시 어떤 미팅?
거래처 대표님하고 저녁 식사.
어? <laughs> 어허.
<laughs>
그리고 이제 이런 브론즈 컬러들 많이 들어있는
패키지 자체 진짜 화려하게 생겼다. 진짜로.
네, 저의 취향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킥이 사실 아이 메이크업이 아니라 립 메이크업이에요.
지금 이게 킥이 아니라고요?
그럼요. <laughs> 왜냐면 다들 립이 뭐냐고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제가 했던 메이크업에 립이 되게 누디한데 음영감 있고 확 퍼지는 그런 느낌의 립이었는데 이게 립으로 쓴 게 아니라 섀도우로 쓴 거였어가지고 어떠한 정보도 드릴 수가 없었어요.
음. 오. 왜요?
립 정보를 알려달라고 말씀드렸는데 립이 아니었던 거죠.
그쵸. 이제 그분들은 쓰려고 여쭤보신 걸 텐데 이걸 데일리로 쓸 수가 없는 그런 용도였어서 촬영용이었던 거죠.
아하. 네. 음. 와.
느낌 다르죠, 아까보다. 이게 제 칭찬이긴 하지만 다들 그래픽 같다는 평이 있었던 메이크업입니다.
네. 음.
약간 방송 때보다 공들이시는 느낌인데요, 선생님.
왜냐면 지금 약간 사실 정말 솔직하게 기억을 더듬으면서 하고 있거든요.
<laughs>
<laughs> 잘 어울리시는데요. 꽤 괜?
개근. 저녁. 저녁 미팅 가능한가?
아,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딱 이거 한다 그랬을 때 어떠셨어요?
어, 좋았어요.
어, 다행입니다.
진짜 딱 튀는 거 하고 싶었는데.
그냥 뷰티 메이크업 재미가 없죠.
맞지. 음. 지금, 네, 지금 밖에 나가면 자신감 뿜뿜 시켜주는 노래 틀고 귀에 꽂은 다음에 이제 파워워킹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발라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빌런 깔아.
네, 사람들이 나 다 쳐다보는 거 느껴지는데 난 신경 안 쓰는 척 내 갈 길 가는 느낌.
좋은데요?
네. 근데 겁나 사실 속으로 다 의식하고 있어.
저 약간 요런 동색 계열의 글리터들을 쫙 얹어놨었어요. 요런 컬러와 요런, 요런 컬러들.
좀 이따 피어싱 붙이나요?
음, 그럼요.
음흠.
이 양아치스러움을 살리기 위해 눈썹 뼈에다가 눈썹 피어싱을 하나씩 붙였었어요.
아. 오호. 다 뒤졌다.
현재까지 어떠신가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다행이네요.
미안하다.
음,
<laughs> 스스로 만족하고 계세요.
핸섬 가이가 되고 있어요.
그전에는,
어, 아니. <laughs>
저기요. <laughs>
그전에는
Some guy.
<laughs> 썸가이.
<laughs> 지금은 일단 좀 퀭한 느낌을 살려서, 이게 제목이 새벽 다섯 시였어요.
음흠.
새벽 다섯 시쯤에 클럽 같은 데서 놀고 한껏 이제 무너져 보이는, <laughs> 무너지진 않았지만 <laughs> 저도 일이 좀 잘 안 풀렸어요.
일이 잘 안 풀렸나 봅니다.
<laughs> 다들 새벽 다섯 시인데 너무 완벽했다.
<laughs>
왜 안 무너졌냐. 그래서 저희는 저희끼리 아무래도 샵이니까 무너지면 안 되지 않을까. <laughs> 어디 가서 얘기하진 않았지만. <laughs>
이러고 밖에 나가면 나 이제 알아볼 사람 없겠지?
어, 않을까요?
그쵸.
알아보더라도 한 번 생각하게 될 거예요.
<laughs> 어, 이제 옆에서 그러겠지. 에이, 아니야.
음. 몰라볼 듯.
<laughs> 물어보질 못할 것 같은데 진짜.
<laughs> 일단 못 물어봄.
좀 무서워요, 선생님. <laughs> 자, 이제 제 네일 상가에서 사가지고 온 피어싱
음. 와, 진짜 오늘 저녁 미팅 놀라시겠는데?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제 립 들어가 볼까요?
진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다.
음.
방송에서도 서호 원장님께서 립을 극찬하세요.
음.
립의 그라데이션이
그라데이션과 섬세함이 완벽했다.
음.
역시 마찬가지로 그날은 눈썹에 썼던 립을 썼었는데 그게 지금 다 떨어진 관계로 아이 프라이머를 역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썼던 것도 아이 프라이머였다는 거죠?
그날 썼던 게 립 스테인이라고 되게 커버력이 높은 매트 립 종류였었어요.
아하.
제프리스타에서 나온 거였는데 그게 다 써가지고 거의 스킨 톤에 가까운 매트 립이었었어요. 그래서 딱 발라놓으면 입술이 그냥 사라지는?
음.
근데 완전 매트 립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이 프라이머로 립 베이스 써도 괜찮겠더라고요.
음.
저도 한번 데일리로 써, 써서 나가봤는데 생각보다 막 건조하지 않고 괜찮았었어요. 이제 그날 저의 립 공신들. 어,
RMK.
일단 지금은 십오 호로 베이스 깔아놨고요. 그리고 지금 십일 호 들어갈 예정입니다. 약간 이 shimmery한 광이 나면 글로스 밑에서 예쁘더라고요.
섀도우로 입술 깔 생각을 어떻게 하셨죠, 요즘?
그때 글쎄요. <laughs>
그냥 바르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이게 왜 그랬었냐면 처음에는 글로스를 바를 생각이 없었어요.
네.
그래서 일단 매트하게 위에도 그라데이션이 확 돼 보이니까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을 좀 살려서 해야 되겠다 싶어서 밑에도 했었는데 나중에 가서 질감을 좀 주려고 글로스를 또 추가했었던 거였죠. 그래서 이런 예쁜 감성 있는 립이 어떠세요?
신기하다.
그쵸. 이제 헤어 한번 들어가 볼까요? <laughs> 대망, 대망의 헤어.
리우쌤의 헤어. 제가 헤어 받는 컨텐츠가 진짜 몇 개 없거든요.
그래서 좀 떨리잖아요, 지금.
<laughs>
<laughs> 사실 좀 많이 떨려요.
와우. 지금 내 표정을 읽을 수가 없어. 내가 지금 무슨 감정인지 <laughs> 나도 모르겠어.
요즘 헤어를 해주셨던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있나요?
아니요? 처음인 것 같은데요?
호달달.
네, 네.
헤어는 마음에 드십니까?
응.
네, 헤어 잘하시는데요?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눈물을 왜 그렸냐라는 댓글도 되게 많았었거든요.
아, 그래요? 왜 그랬어요?
처음에 마스카라 같은 게 눈물 나면 번지고 그러잖아요.
네.
새벽 다섯 시에 클럽이기도 하고 감성 있는 느낌을 주려고 이 웃었는지 울었는지 모를 그런, 그런지 한 새벽 다섯 시, 이게 총 그거였어요.
음,
컨셉, 컨셉명.
음,
그래서 울었는지 <laughs> 웃었는지 모를 그 감성.
음,
어떠세요?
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글로스 바르겠습니다. 글로스는 어떤 글로스든 괜찮아요. 물론 꾸덕하면 꾸덕할수록 좋습니다. 그래야 무대 올라가서도 덜 흘러내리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끝이 납니다.
와우, 고생하셨습니다.
소감 한번 말씀.
아, 반말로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laughs> 마음에 든다? <laughs> 와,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아까 아무것도 안 했을 때는 눈썹이 없는 게 되게 어색했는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눈썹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그쵸. 이 음영이 완전 위로 올라가니까.
네.
근데 여기서 눈썹이 만약에 생긴다 그러면 뚝 끊기는 라인이 하나가 생겨서 오히려 완전 이 감성 자체가 달라질 것 같아서 아예 눈썹을 없앴었어요.
아하.
괜찮으세요?
네. 오, 신기하다. 이 엄지척 좀 그만. <laughs> 내가 보면서 난지 모르겠네. 그래도 내가 지금 무슨 감정인지 모르겠어. <laughs> 진짜 우는 건지 웃는 건지 모르겠는 그 느낌.
그쵸, 그쵸, 그쵸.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대박인데?
마음에 드세요?
네.
근데 아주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진짜.
네.
저 오늘 이러고 미팅 하겠습니다.
<gasps> 오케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오케이. 오늘 이렇게 성수동 프린스님한테 저스트 메이크업에 나왔던 그 글램그런지 메이크업을 받아봤습니다. 저 지금 제가 너무 신기해요. 눈썹도 원래 눈썹 있는 자리가 여긴데 눈썹이 지금 없어진 게 티가 진짜 안 나요. 그쵸? 그리고 디테일이 미쳤습니다. 너무 신기해요. 제가 아닌 것 같아요, 정말로. 제 채널에서는 정말 처음 보는 컨텐츠인 것 같은데 저는 너무 재밌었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도 같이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어, 신기해서 카메라를 못 끄겠네. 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거 나 아닌 것 같아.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